안녕하세요, 이민준입니다. 자, 오늘 보실 종목은요, 두산에너빌리티를 다시 한번 가지고 왔어요. 제가 아랫자리 이렇게 저점 잡아드리면서 지금 우리 추가 매수 딱 진행하고서 좀 잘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. 쭉 상승해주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. 일단은 뭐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보다는 매물대만 보셔도 이런 고점 자리에 많이 쌓여있는 모습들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, 자, 이런 자리에서 많이 물리신 분들 계실 거란 말이죠. 이 자리에서 많이 물리셨을 텐데 일단은 걱정하지 마세요. 일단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기 물리신 분들은 여기서 저 따라서 이제 추가 매수 하신 분들 못해도 평단이 그 이하로 내려왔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한 요 정도쯤 되지 않을까, 자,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는데 한 19,000원 부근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아직 뭐 매수 안 하시고 그냥 이 자리에 계속 들고 계신 분들은요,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제가 다 탈출 방안 다 계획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. 일단은요, 5파동이 아직 안 끝났어요. 자, 보시면 상승이 여기서부터 시작됐잖아요. 여기서 저점 딱 찍어 놓고 나서 저점들 지금 올려가고 있고 고점들도 이렇게 좀 올려가고 있으면서 쭉 잘 올라가지고 있는데, 파동 보세요. 파동이 점점 점점 이렇게 커지고 있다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역시나 이번 파동에서 조금 더 커다란 파동이 나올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요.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충분히 전고점 뛰어넘는 무빙 나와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엘리엇 파동으로 봤을 때 1파동부터 이렇게 4파동까지 지금 현재 끝난 상태고 지금 5파동 올라가는 중이란 말이죠. 완벽하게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? V자 반등 그려가면서 지금 완벽하게 쭉 잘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뭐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분명하게 차트 흐름은 상승의 흐름을 완벽히 깨진 않았습니다. 하락으로 전환하는 그런 시점은 안 왔어요. 아직 5파동이 남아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. 자, 이 5파동에서는 분명히 전고점을 뛰어넘는 무빙이 나와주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. 그 다음에 이 전고점 뚫고 난 다음에 3파동으로 ABC 파동으로 이렇게 쭉 빠지는 그림 다시 한번 또 나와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물리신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. 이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 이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그럼 앞으로 지금 당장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거냐. 뭐 많은 뭐 여러분들 보시면은 막 뉴스도 많이 나오고 있고 뭐 기업 분석을 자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자, 근데 여러분 이걸 잘 아셔야 돼요. 우리가 뉴스를 뭐 호재가 됐든 악재가 됐든 이게 뜨고 나서 우리가 움직이면 늦어요. 왜냐면 뉴스가 뜨는 순간부터 이미 악재든 호재든 작용이 하면서 이 악재나 호재거리로 인한 이 뉴스는 소멸이 돼요. 소멸이 되는 순간 우리는 거기서부터 상승 시점이 끝난 거라고 봐야 돼. 이 뉴스 호재 보고서 좋다 하고 딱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? 자, 이렇게 쭉 떨어져 주는 모습이 보여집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뉴스는요 가짜가 많아요. 가짜가 뭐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뭐 카더라 뉴스들이 정말 많이 나온다고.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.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듯이 얘가 빠질 때는, 차트가 빠질 때는 이렇게 쭉 내려와 줄 때는 사인이 나온다고 했잖아. 반대로 올라갈 때도 어떻게 된다? 사인이 나온다고. 금액이 올라갔는데 RSI가 빠지면 얘 폭락 나와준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, 이 저점 자리 잡을 때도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1파동 끝나고 2파 내려올 때 여기 78%까지 내려왔다고. 그래서 3파동까지 올라갔다가 4파동 내려올 때도 78%까지 내려올 거라고. 그거를 피보나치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바로 이 자리라는 거야. 이해가 되시겠죠? 요거를 우리가 알고 가셔야 돼. 그럼 앞으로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떻게 흘러갈 거냐, 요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언제 탈출할 수 있냐, 얘 계속 들고 가도 되는 거냐 마는 거냐, 이런 부분들 정말 궁금하실 거라고. 지금은 보시다시피 약 19,000원 부근, 19,000원까지는 아직 도달하진 않았어요. 자, 19,000원 부근까지 올라와주면서 또 한번 떨어져 주고, 그리고 다시 반등 나와주면서 올라와주면서 이제 안착시켜주는 그림 나와주고, 그 다음에 또 올라가 줄 거라고. 어디까지? 2만원 부근까지는 자 무난하게 올라올 거라고 말씀드렸다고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매물대 많이 쌓아놓고 있는 이 지점에 계신 분들, 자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 사인 드리면서 자 평단을 낮춰놨기 때문에 우리 요 자리까지 올라온다고 하면은 우리 어떻게 되겠어요? 수익 챙겨가는 거죠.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저를 따라오셔야 어떻게 된다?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제가 또 이렇게 차트 분석을 통해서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거를 이제 수익률로 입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 보시면요, 어떻게 수익을 내드리는 거냐면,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한번 보시라고. 얘는 좀 이제 폭락하는 그림이 나와줄 때 분명하게 사인이 나왔다는 얘기예요. 보시면 금액이 올랐습니다. 이렇게 금액이 올랐는데 RSI 보시면, 밑에 보시면 RSI 보시면 이렇게 금액이 빠져있는 게 보이시죠? 자 그럴 경우 어떻게 된다? 자 이렇게 폭락 나와줍니다. 자 디오 한번 보세요. 디오 보시면요, 금액이 오르고 올랐어요. 그쵸? 금액이 이렇게 오르고 올랐는데 RSI 밑에 보시면 금액이 빠지고 빠진 게 보이실 거예요. 더블 divergence, 더블 하락 divergence가 걸렸다는 거예요. 이럴 경우에 어떤 그림 나온다? 진짜 큰 폭락이 나와줍니다. 이렇게 분명히 사인이 나온다는 얘기예요. 그렇다는 건 우리가 이런 사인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할 수 있겠죠. 적어도 한 2마, 머리 끝에서는 못 팔아도 2마 정도에서는 우리가 사인을 받고서 탈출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여기 보시면 금액이 빠졌는데 RSI가 올라갔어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상승 나온다고. Divergence, 상승 divergence가 걸리니까 상승이 나온다는 얘기죠. 우리가 여기서 사서 이렇게 고점에서 팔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우리가 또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지. 이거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. 미래반도체가 약간 그런 개념이에요. 미래반도체 보시면 금액이 이렇게 빠졌는데 RSI가 밑에 보시면 RSI가 올라갔어. 올라가니까 어떻게 됐다? 자 이렇게 폭등해주는 그림 나와줍니다. 미래반도체는 지금 현재 더 올라갔어요. 지금 현재 더 올라가 있는 상태고, 그린생명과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보시면 금액이 빠지고 RSI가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? 자 상승 나와준다. 셀리드 완전 날라갔죠? 셀리드는 완전히 날라갔습니다. 금액이 빠지고 RSI가 올라가니까 미친 폭등 나왔습니다. 이렇게 단기간에 단 불과 14일 만에 300%가 넘게 올랐어요. 여러분들이 중장기로 가져가야지만 이런 수익 본다? 아니라는 거예요. 중장기로 이런 수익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. 단기적으로도 분명히 사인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 종목 2주 정도의 수익 종목을 가지고서도 충분히 이런 100% 이상 넘어가는 이런 엄청난 수익들을 우리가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오셔야 이런 수익들을 제가 챙겨드릴 수 있다라는 거지. 이렇게 금액이 빠졌는데 RSI가 올라가면 상승 나와주고, 금액이 올랐는데 RSI가 빠지면 폭락 나와주고, 금액이 빠졌는데 RSI가 올라갔어요. 얘 어떻게 될까요? 자 이렇게 상승 나와주는 그림이 또 나와준다라는 거예요. 이해가 되시겠죠?
완전히 발바닥에서는 못 잡아도 발등 정도 높이에서는 우리가 잡을 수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고요. 완전 머리 끝에서는 못 팔아도 자, 이런 사인이 나왔을 때 한 요 정도에서만 팔아도, 즉 머리에서는 못 팔아도 이마 정도에서는 팔 수 있다라는 거죠. 이런 수익을 우리가 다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, 이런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들을 제가 다 추려놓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종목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다 찾아놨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 받아가실 분들은요, 상단에 4963-7166번으로 문자 폭등 요렇게 보내주시면 돼요. 이해가 되시겠죠? 자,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이런 매매 방식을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또 단타 공부방을 또 개설을 했습니다. 저만의 방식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저만의 방식을 깔끔하게 또 설명드리기 위해서 자, 이렇게 또 공부방을 모집하기 시작했고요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일단 딱 100명만 제가 모집을 하려고 해요. 딱 100명만 모집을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받아가실 수 있게, 여러분들만의 매매 방식을 익힐 수 있게끔 제가 또 도와드리는 자, 이런 공부방을 또 개설했으니까요. 정말 쉽게 우리가 수익을 또 챙겨갈 수 있는 방안, 자, 이 방안을 본인만의 매매 방식을 익혀보고 싶으신 분들은요, 자, 4963-7166번으로 문자 공부 이렇게 보내주세요. 전부 다 이제 100% 무료로 진행합니다. 100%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분들을 제가 다 컨트롤하기는 좀 어렵고, 딱 100명까지만 제가 또 저만의 매매 방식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면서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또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제 영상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, 그분들은 이제 4963-7166번으로 문자 소통 요렇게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 소통방에 다 100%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요. 여기서 제가 이제 단타 매매 같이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또 챙겨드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물리신 종목들 있으면 물리신 종목들 이제 종목 상담도 같이 병행해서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소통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, 자, 이러한 것들도 한 번씩 받아보셔야 여러분들이 지금 마이너스 나고 있는 계좌를 플러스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제 영상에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요, 자, 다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4963-7166번으로 문자 소통 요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공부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, 요거 전부 다 100% 이제 무료로 배포를 해드릴 거고요. 공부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정원이 있다 보니까 공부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은요, 자, 이 주식기초 교육자료 하나씩 받아가시면 됩니다. 맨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 주식 시장에서 내가 사야지만 이렇게 상승해주는 그림을 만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이 교육자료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면 여러분들만의 매매 방식을 좀 찾으실 수 있을 거고요. 저만의 이제 매매 방식도 여기다 다 넣어놨습니다. 다 넣어놨고, 그 다음에 용어 굉장히 어렵잖아요. 주식 용어 막 어려운 용어들 되게 많다고. 이런 것도 진짜 제가 초등학생도 이해하기 쉽게 쉽게 풀어서 설명을 다 작성을 해놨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 받아가시면 여러분들만의 매매 방식을 찾으실 수 있을 거다. 결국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수익을 보는 겁니다. 맨날 유튜브 보면서 사라 했다 사고 팔라 했다 팔고 이러다가 손실 보고 이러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만의 매매 방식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요거 하나만큼은 꼭 좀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실을 안 보셨으면 좋겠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 교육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요, 4963-7166번으로 자, 문자 교육 요렇게 보내주시면 된다. 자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제가 개인 채널 이제 만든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저도 채널 성장을 좀 시켜야 되기 때문에 채널 홍보를 좀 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제 굶주린 주식 채널에 구독 눌러주시고요. 자, 알림 설정 이렇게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좋아요도 이렇게 눌러주셔야 여러분들께 수익이 될 만한 그러한 종목들을 계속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찍어드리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물린 종목들 있으면 물린 종목들은 뭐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또 영상을 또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물린 종목들은 이제 댓글로 이제 남겨주시면 되고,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셔야 결국은 실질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러한 영상들을 제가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